기름 냄새 튀면서.
고깃집에서 클래식이 나와버리네.
블루투스 이어폰도.
이게 뭐예요?
이게 목살이고요.
목살, 아, 등심.
등심 덮밥이고요. 이건 삼겹살이에요.
네. 우리 엄마 보면 또 기절하겠다 또. 짠하는 것까지 찍어야지. 이런 거 찍어야지 유튜버가. 4명 유튜버. <laughs> 맛있어. 맛있다. 근데 이렇게 먹어도 캐나다 그냥 좀 후진 고깃집보다 비싸거나 싸.
팁을 잘 모르겠어.
여기가 진짜 뻥안치고 몬트리올 다운타운 한 10배는 돼. 한 구에서 제일 핫한 데인데 몬트리올 도시의 다운타운 한 10배 넘음. 문 열었나?
잠만 자면 되니까 사실 좋은 데도 필요 없거든. 뭐 한 월세 한 4, 50 정도 주더라고 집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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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면 작은 거 먹어.
그치, 용인이면은 뭐, 응? 예쁘다. 이제 남의 노래 같지 않은 노래.
형은 이런 거 나오는 거 신경 써요?
상관없어.
지옥에서 온 떡볶이랑 빙수 같네. 스푼이구나.
아, 먹었는지?
응.
야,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좋아.
야, 나쁘지 않지 않냐, 이거?
예쁜데?
야, 유튜브 찍어, 빨리 유튜브. 예쁘긴 하다. 어, 나쁘지 않더라고. 이거 뭐야?
아이폰 XS.
누우면 핸드폰하고 좋아해.
근데 여기 한국 코스코는 좀 귀여워. 크기가 되게 귀엽다. 네, 저는 이제 코스코에서 집까지 뛰어가려고 합니다. 딱 5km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손 들고.
미역국 맛있으셨어요?
네, 맛있었습니다. 엄청 맛있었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제가 오늘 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라이언 안주 접시인데 이거는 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짠!
카카오 프렌즈 소맥잔입니다. 그냥 잔이 좀 예뻐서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첫 당근 성공적. 존마탱. 잘 살았느냐?
오, 잘 지냈어?
가자. 너 형은 유튜브 보니?
형 유튜브에?
<laughs> 형 2년 반 됐어.
그치. 딱딱 받았, 2년 만에 됐어?
<laughs> 형 캐나다 가면서 시작했어.
아, 그렇게 오래됐어? 아, 이름이 뭐야?
<laughs> Hi, I'm Doyun.
Hi, I'm.
I'm Doyun.
여기 있네. Hi, I'm Doyun.
구독은 했어?
아, 이제 했지.
방금 했지?
아니야.
방금 추가가 됐다고 밑에 알람이 떴는데? 되게 능욕하네, 나를. <laughs> 와. 너 형 지금 얼굴 보고 놀라면 안 돼? 형이 수염을 좀 길렀거든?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서도 처음 공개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얼마 안 돼서 되게 지저분해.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더 별로네?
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으면 일단 각이다 싶으면 무조건.
매미! 잘 살았어?
네.
아, 들어가라. <laughs> 못하겠다. 잘 먹었어, 오늘. 조심히 들어가. 네, 오늘은 몬트리올에서 온 동생을 만났는데 그 친구가 최근에 생일이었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가시죠.
자,
아, 근데 오자마자 이렇게 막 찍길래 나는 오, 요!
네 선물이다.
필요했던 건데.
그지? 형이 딱 알지. 잘 쓰고.
아, 어, 수상 경력이 제 스펙보다 좋은데.
가자. 진짜 쥐꼬리만큼 주네.
한번 탕수육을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가방 누가 사준 건지 정말 예쁘네. 힙질이 패션의 완성.